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나무꾼은 여기 송이산에 오늘 지금 두 차례 간수, 관수를 했습니다. 각기 한 시간 조금 넘게, 뭐 길게 한 데는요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한 데도 있고, 전체적으로 볼 때 한 시간 좀 넘게 했습니다. 자, 제가 생각할 때는 그죠, 어제 거의 이십 도였던 지중 온도가 오늘 아침에 십구 도 아래로 떨어졌고, 그 다음에 제가 관수를 함으로써 새벽에 그 어쨌든 간에 십오 도로 제가 온도 관찰을 했는데, 이 물을 관수를 하게 되면요 온도 손실을 받아 가지고 십오 도 이하의 물이 내, 이 땅에 지면에 닿잖아요. 그러면은 이 지중 온도를 십팔 도 아래까지 떨어뜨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. 아침하고 저 지금도 십칠 도는 넘고 십팔 도는 안 되고 그 정도로 지중 온도가 떨어졌죠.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것 중에요 가장 이상적으로 이 지중 온도를 떨어뜨렸습니다. 이제 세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. 세 가지 변수. 그 세 가지 변수는 그 내려가서 노트북을 켜고 일기의 예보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세 가지 변수라고 얘기했는데요. 세 가지 변수가 아니고 두 가지 변수가 되겠습니다. 이게 구월 이십사일 새벽에 산의 온도를 관찰한 거거든요. 십 도까지 떨어졌잖아요, 온도가. 그러니까 십일월 이십사일, 아니, 구월 이십사일 날 지중 온도가 십구 도 이하로 내려갔느냐 안 내려갔느냐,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제가 지금까지 지중 온도를 관찰을, 그러니까 일기 온도하고 지중 온도하고 관찰을 해보면요, 대체적으로 십이 도까지 내려가니까 지중 온도가 십구 도 이하로 내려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온도 십 도까지 떨어진 걸 보고, 아, 큰일 났다, 지중 온도가 십구 도 이하로 내려갔겠구나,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거거든요. 그런데 온도계 세 개가 있었는데 그 세 개 중에 하나만 십구 도 이하로 내려갔고요, 두 개는 십구 도 이상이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지중 온도가 십구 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이십 일, 이십일 일 비가 굉장히 많이 내렸고 기온이 높았지 않습니까? 그러면 결국 난대성 비가 내렸다는 거거든요. 이 많은 비가 그러니까 흙하고 위에 표면의 갈비가 많은 습기를 머금어 가지고 이게 외투 역할을 했기 때문에 지중온도가 십구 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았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날 지중온도가 십구 도 이하로 내려갔으면은, 그러니까 이십사일 날 그죠? 지중온도가 십구 도 이하로 내려갔으면은 송이버섯은 흉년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 일기예보, 일요일 날 최저기온이 십육 도고 월요일 날 최저기온이 십구 도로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. 비가 오면서 최저기온이 굉장히 높거든요. 불과 몇 시간 전에만 해도 그 일기예보가 최저기온이 이십 도로 예보로 된 것 같았는데 또 십구 도로 바뀌었네요. 그러니까 이때 난대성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지중온도가 십구 도 이상으로 올라간다면은 또 송이가 흉년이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결국 지나간 변수가, 변수가 두 개 있죠. 구월 이십사일 비가 많이 내려가, 아니 구월 이십사일 기온이 십 도까지 떨어졌을 때 지중온도가 십구 도 이하로 내려갔거나 시월 칠일 월요일 그 최저기온이 십구 도로 예보가 됐고 비가 온다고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때 난대성 비가 내려가지고 지중온도를 십구 도 이상으로 끌어올려 버리면은 송이는 흉년이 든다고 봐야 되거든요. 사실 시월 칠일 월요일 일기예보는 그래도 걱정이 조금 덜 됩니다. 최고기온이 이십사 도이기 때문에 그 지중온도가 아마 내일 모레 되면은 십칠 도 부근까지 내려갈 거거든요. 그러면은 십구 도 이상으로 지중온도가 상승할 확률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가능성이 줄어드는 거죠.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어쨌든 나무꾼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기온 변화, 이 기온 변화에 아, 제가 나무꾼이 목을 메고 있습니다.
그 사람은 자기 유리한 대로 생각을 하잖아요. 구월 이십사일 날 지중온도가 십구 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았기를 간절히 바라고요. 그리고 칠 일 월요일 날 또 지중온도가 십구 도 이상으로 상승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아유, 어렵습니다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